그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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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오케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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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파파파 여기 있다.
야!
아이모 아이모 한 명 떨어졌어.
떨어뜨렸다, 바로. 바로 떨어뜨렸다.
한 명 떨어졌어.
또 어디지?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긴데 여긴데? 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이건가? 이름표가 보이긴 하는데 이거 운영자야 사람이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짱 잘 도망가 쟤 미쳤나봐.
와, 너무 잘해.
와 진짜 대박이다 슈라. 와 야 이거 못 이기겠다.
이렇게
와 대박 잘 도망가 얘 미쳤나봐 진짜. 떨어졌다 끝.
끝.
와 대박. 안와 슈라 진짜.
<laughs>
야, 슈라 에이스야 진짜.
<laughs>
와 삼십오 초 대박.
삼십오 초.
아, 아.
삼십오 초 혼자서 와, 씨.
야 마음을 비우자.
우리 질 것 같아.
마음을 비, 비우자. 아 대박이다. 와 잠시만요. 와 진짜 미치겠다. 이번에 이제 저희가 공격입니다. 저희가 공, 아, 저, 저희가 수비. 네네 준비됐어요. 준비. 채팅을 못 쳐 지금. 숨어 있어야 돼서.
그니까 채팅을 못 쳐.
준비. 준비. 시작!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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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뛰어!
어?
야 너 설마 죽었냐? 설마 죽었냐? 설마 죽었냐고. 너, 너 진짜 설마 죽은 거 아니지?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어 태경아.
힘내. 아, 나, 나 돌아다니면서 어? 헷갈리게 할.
반대로 턴! 반대로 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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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헷갈리게 할게.
이렇게 점프? 반대로 반대로 턴! 반대로 턴! 반대로! 야, 나 오래 살, 오래 살고 있어. 야, 완전 오래 살았어.
어, 어.
대박이야.
어, 산다, 산다, 산다!
맞춰.
아, 떨어졌다!
맞춰, 맞춰. 어.
아, 졌다.
<laughs>
<laughs> 우리 졌다. 우리 백 퍼센트 졌다. <laughs>
아, 오 초만 더 버틸걸.
어, 아깝다 근데.
오 초만 더.
아, 오 초 더 경지지.
벌써 죽은 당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고마워요. 와, 오 초만 더 버틸걸. 야, 무서워 죽을 뻔했다 진짜.
벌써.
와.
아,
<clears throat> 패배를 인정합니다.
괜찮나? 내가 뻘다이 했어.
페어플레이.
<laughs>
<clears throat> 야, 태경아, 너 때문에 졌잖아.
어?
누가 그렇게 빨리 죽으래.
뭐야, 왜 바로 죽어?
그러니까. 야, 꿇어.
진짜 그, 그렇게 할 거야?
그렇게 할 거야? 어?
죄, 죄송합니다.
그렇게 할 거야?
어? 지금 M자가 중요하지 않아?
아, 피그님 감사합니다. 피그님 열 개 고마워요.
우리 망했어.
오빠가 하자 그랬잖아, 미니게임.
우리 망했어.
아, 나소래님 비명 질렀대.
오빠가 하랬잖아.
나 떨어질 때. 다시 시작하자.
<laughs>
다시 시작해. 야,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아, 죽여? 죽여, 죽여?
여기 두 명이 안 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아, 무적. 야, 무적. 야, 운영자들 센스 있네. 이게 도망갈 시간 주네.
그러네. 그럼 쫓아가지 말자.
쫓아가야지.
일 분 다, 일 분 다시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무적이 풀린다는 얘기 같아요. 아, 나 진짜.
우.
우리 거를 빨리 발견했어야 되는데.
어?
저쪽은 몇 개 남았대요?
아싸.
그린팀 A가 폭파됐대. 오케이, 나이스. 누가, 네가 있냐?
어, 어, 내가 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야, 야, 슈라 죽어라. 쫓아다니. 스토킹 해야지. 나는 전담, 대인마크 할게. 예.
오케이, 나, 나도 비형 쫓아다녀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어, 저거 뭐야?
어.
그린 뭐야? 그린, 그린 뭐야?
아니에요.
두 번째 M 공격.
아니.
오, 나이스.
어, 이거 내렸네, 이미.
가던 길 가세요. 눈 스토킹.
이미 내린 거였어.
눈 스토킹한다. C 살려주세요래. 아, 야, 저기 C 하나 살았어. 저건 이제 못 부시는 거야. 야.
아싸. 내가, 내가 이긴다, 이긴다.
싸웠냐?
<laughs>
싸우면 되네?
어. 바로 때렸어, 풀려가지고.
예. 예. 슈라 죽여.
저거 이미 했나?
아, 죽여, 죽여, 죽여.
아싸, 아싸, 공격, 공격.
죽여, 죽여. 어, 야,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안 돼, 안 돼. 두 명이다. 두 명, 안 돼. 두 명. 아, 아, 아.
아, 진짜 몇 번이나 죽는 거야.
야, 두 명이 쳤다고. 어.
어, 그래도 냄새나.
<laughs>
빨리 죽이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그때 동안 하나 폭파시켰어.
잘했어, 잘했어. 내가 두 명 어그로 끌. 여러분, 이게 유리한 겁니다. 제가 두 명의 어그로를 끌었죠. 야, 이거 첫 번째 팀 R 수비 이거, 아, 끝 안 되네.
그린 H.
끝났네. 수비 끝났네. 아, 역, 역관광 도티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 닭이잖아.
<laughs> 약간.
야, 큰 건물엔 두 개씩 있을 수도 있어. 이 문이 열려있는 곳은 다 갔던 데겠죠?
어. 어, 왜 이렇게 수비를 잘해, 저기는.
그러니까 이 건물에 뭐 있나? 성당에? 저기 야, 레드팀 뭐 있다. 공격 버튼이야.
<laughs>
저기 어떻게 올라가?
아, 나 저거 봤는데 아까.
그럼 더 좋지. 못 올라고, 못
여기 아무것도 없네.
뭐 어떻게
저기 못 올라가.
올라가는 곳이 있으니까.
올라가는 방법이 있나봐.
잘 못 올라가.
괜찮아. 어차피 저희가 누를 거 아니니까요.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맞아.
아무것도 없네?
어, 배고파질라 그래.
저 누구야? 아, 닭이네?
음, 음.
와, 이런데 숲에도 숨어있을 수도 있는데? 요런 데도 잘 보죠?
뭐지?
어, 저거 뭐야?
왜, 왜, 왜?
공격! 알 공격? 이거, 이거 터졌나?
어, 어, 그거 눌러, 눌러, 눌러. 그린팀이야? 그린팀?
네.
눌러, 눌러, 눌러.
뭐야, 슈라다.
눌렀어.
슈라 어딨어?
슈라, 슈라, 미안해. 미안해.
아, 잘했다, 잘했다.
<laughs> 미안해.
어, 그린팀 알이 수비됐대.
그린팀 첫 번째 알이. 너, 니가 누른 거 아니지?
난 공격 눌렀는데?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안 됐나 보다, 그거. 됐나 보다. 아, 이게 맞던 데야.
그러게.
와, 진짜 나도 초반에, 초반에 많이 발견하긴 했거든? 근데 전부 다 우리랑 상관없는 거야. 어?
그니까.
어?
오.
어!
오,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두 번째 S가 수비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발견했다. 대박 대박. 하나 수비했어.
와, 그, 여기 그린팀 수비다.
여기 다 왔을 거. 아, 그린팀도 수비했네. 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왔네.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요런 데도 잘 봐야 돼요. 혹시 몰라요? 어, 여기 있다. 아, 그린팀 M을 수비. 와,
와, 상,
저거 뭐야? 수비야? 왜 이렇게 수비가 많아, 여긴?
상대팀 수비가 많어.
그러니까.
아.
정말.
자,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는 거 잊으시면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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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 아, 아. 야! 슈라 죽이러 가자! 우리 거 빨리 발견해. 어, 이 건물 왠지 있을 것 같은데? 느낌 왔어. 여기 누구야? 아이, 우리 팀밖에 안 보여.
<laughs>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와, 여긴 수비도 많다, 진짜.
요런 데도 잘 봐야죠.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구석구석 빠짐없이. 요런 데
너무 많아, 수비가.
요런 데부터 쭉 봐주고요. 아무것도 없네요. 안에 들어가야겠다. 여기 뭐 있었어. 아, 나 진짜 나는 그린팀 수호천사인가?
어,
나 그린팀 수호천사인가봐. 자꾸 그린팀 수비밖에 안 보여 나는.
그러니까 나도 나도.
나도 수비만 보여.
허리케인 와인님 감사합니다.
여기 수비가 너무 잘 보여.
와, 레드팀 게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
아, 우리가 그린 했으면 어? 쉽게 이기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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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는디.
아, 잠깐만, 잠들 전화 왔어.
아유.
어,
여보세요?
도티님, 지금 그린팀이 수비가 끝났거든요?
네. 네. 어. 아, 아, 진짜?
그래서 지금 미니게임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와, 레드팀 H 수비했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하나 수비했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안 돼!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레버는 제가 먼저 눌렀어요. 레버는 제가 먼저 눌렀어요. 야, 나 하나 수비했어. 근데 바로 뒤에 슈라가 나 따라왔었어.
그러니까 들, 들었어, 들었어. 어, <laughs>
와, 대, 대박이다. 타이밍 대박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어, 미니게임 바로 진행할 거래. 저, 저쪽 다 수비했대.
어, 저쪽 다 수비했대. 어떡해.
이제 우리 공, 와, 우리, 이제 찾을 거라고는 우리 수비밖에 못, 없어.
초록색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남았다, 초록색.
우리 수비를 찾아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미니게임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거 수비를 찾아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저쪽 팀은 이제 공격할 게 없는 거야.
음.
저쪽이 다 수비해서.
빨강.
이게 뭐야? 시범을 보여준대요? 시범 한번 보죠? <laughs> 시범 얼마나 잘 보이나 봐야지.
<laughs>
갑옷을 다 벗어달래요? 갑옷 다 벗고요.
뭐 하는 거지?
나도 모르겠어.
저거 눌러서 죽이는 것 같은데.
막 위에서 내려오는 거 피하는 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아! 아, 이, 아, 아, 돌로 죽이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야, 이거 좀 잔인하다. 아,
<laughs>
돌블럭 헤드샷. 돌블럭 헤드샷.
아, 이게 나 남의 남의 그걸 버튼을 누르는 거네.
아, 아, 여기 보면, 아, 여기 이렇게 있네요. 남의 버튼이 있네. 이거를 눌러서 상대를 돌에 찌부찌부 시켜서 죽이는 것 같아요.
어.
찌부찌부 시켜서 죽이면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야, 와, 찌부대잖아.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찌부대 불쌍하다. <laughs>
언제 죽어, 근데? 어,
언제, 죽- 어, 어,
어, 죽었다.
죽었다.
도미노띵 죽었다. 열, 뜰라스.
열.
오케이. 삼 판 이 선 가죠. 질 수 없다, 이건. 삼 판 이 선 가죠. 남차 너부터 할래? 남차 너부터 해라.
아, 이거 한 사람씩 하는 거구나.
응.
어, 삼 판 이 선.
나 먼저 할래.
그래?
오케이, 너 먼저 해.
어, 이거 뭐야. <laughs> 여기로 들어.
내, 나 여기 안에서 봐야겠다. 저 안에서 볼게요.
아, 뭐야.
화면이.
<laughs> 몽이 오빠야. 아, 어.
여기서 봐야지.
잠시만, 이거 오른쪽 클릭인가?
응.
어. 자, 준비하면 이제 시작하면은 바로 공격해야 된다. 일단 그렇지. 와리가리해, 와리가리. 와리가리. 잘한다, 잘한다. 남친 잘한. 어, 시작했다. 야, 남친야! 남친, 아, 너 한 대 맞았어.
아, 아, 아,
한 대 맞았어. 아!
<laughs>
아! 야, 몽이 형한텐 지면 안 된다. 일 승 먹고 가는 카드란 말이야.
안 돼. 안 돼.
아!
잠시만.
낫으로 좀.
이렇게 멀어.
아! 오, 피했어. 야, 안 돼, 맞았다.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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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심해.
야, 야, 안 돼. 야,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가뜩이나, 가뜩이나 머리 나쁜데, 이거. 너. 아, 아, 아니야.
<laughs>
아, 아.
아, 오야. 누구 많이 맞, 한 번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야, 저기 아이몽님 많이 맞았다. 많이 맞았어.
왜 클릭이 안 되는 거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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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 나, 나 질 수 없다.
No!
나 질 수 없다.
피 몇 칸 남았냐? 피 몇 칸 남았어?
질 수 없다. 안 돼! 나 두...
야, 니가 더 많이, 니가 더 많이, 많이 맞고 있어, 지금.
아니야. 나 지금 두 칸밖에 안 남았어.
야, 제발. 야, 저기 아이몽님 많이 맞았다.
오, nice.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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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아, 아, 아니네, 안 죽었네? 야, 야, 제발.
오,
안 돼!
야, 아이, 뭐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대박.
와, 대박, 대박.
유! 일 승, 일 승, 일 승. 자, 다음은 태경이.
손 아프다.
나는 마지막에 할게.
오케이. 형, 형 못하게 해줄게.
일로 들어와.
이겨가지고.
왜 빼세요?
아니다, 그 내가 먼저 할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clears throat>
비켜, 비켜. 나도 한 판 해야지.
오케이.
<laughs>
덤비시오.
<laughs>
역시 남주.
<laughs>
잘하는데?
아, 아, 나 산타 할아버지 따라 도타 할아버지라고 하려고 그랬어. 할 뻔했어. 아, 아, 어쭈슈라. 잃어버린 동생이 내 앞에 있다. 아, 뭐야? 어, 시작했네?
어, 시작하라고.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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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laughs> 이털이라고.
아, 야, 잠깐만! 아무것도 안 보여.
와, 진짜 잘해.
남자.
야, 쟤 왜 이렇게 잘해?
저, 저 오빠 질 것 같아.
야, 야, 잠깐만. 쟤 너무 잘해. 야, 잠깐만. 야, 쟤 왜 이렇게 잘하냐?
저 오빠 옷, 옷, 옷처럼 빨개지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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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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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야, 쟤 미쳤나봐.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오빠가 못하는 거야.
야, <laughs> 쟤 미니게임에, 쟤 미니게임에 특화돼 있어, 애가.
<laughs>
아,
그니까, 그니까.
아니, 오빠가 안 이겨.
아, 아파. 나 벌써 죽겠다. 나 반칸 나.
아, 진짜 못한다.
<laughs>
<laughs>
저, 저, 티피 좀 스폰으로 왔어요.
말, 말 많으면 사람이 게임을 못해. 자, 해. 오빠, 오빠, 끝, 끝내.
어, 백하면 됐다. 됐다, 됐다. 백했다, 백했다.
끝내버려.
와.
끝내버려.
아, 자, 닭, 닭 믿고 가죠. 닭 믿고 가죠.
처음부터, 처음부터 헷갈리게 와리가리.
야, 시작 잘 봐라. 멘트 잘 봐라.
처음부터 헷갈리게 와리가리.
내가 멘트를 못 봤어.
그래, 와리가리.
그래서 당황했어.
나처럼 와리가리 해야지, 와리.
아, 피그님 감사합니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피그님 고마워요. 와, 슈라 진짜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나 깜짝 놀랐다, 진짜.
저 오빠 누우는 거 아니야?
이게 공격을 당하면 화면이 검해져가지고 버튼을 못 눌러.
어, 어, 어.
야, 야, 안 돼. 너 진짜 빅민한테 지면 진짜 너 진짜 닭모가지 뿐, 뿐지, 아유.
저 오빠 막 누워.
야, 근데 네가 더 많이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저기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야.
맞아.
그런가?
어. 돌이 내려오면서 눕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좋아, 좋아.
막고 있어. 야, 너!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완전 연속 공격 좋아. 콤보, 콤보 좋아, 콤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빨랑, 빨랑, 빨랑. 안 돼, 안 돼.
야야, 잘한다, 잘한다. 닭 잘한다.
아,
제발, 제발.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제발, 제발.
어, 야, 야, 갑자기 왜 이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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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칸 남았냐?
아, 아파, 아파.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야, 제발 이겨줘, 제발. 너 할 수 있어.
안 들려, 안 들려.
야, 할 수 있다.
안 돼, 살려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려줘.
야, 저, 저기, 아, 됐어.
어,
공격 잘했다, 잘했다.
살려줘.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대박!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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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무거나 하나 살려주세요. 어, 아무거나 하나 복구해주세요. 야, 닭!
오, 와, 힘들다.
닭님의 우승 소감을 들어보죠. 어떠, 어떠셨어요?
아, 아.
진짜 머리, <laughs> 머리 깨지는 줄 알았어.
어, 아, 이거, 머리 괜찮아요?
오빠 혼자 졌거든요?
한, 한 칸 남았어, 한 칸.
어, 그래? 잠들 전화 왔다, 잠깐만.
여보세요? 아, 피그님 감사합니다.
도티님, 지금 좀 문제가 있는데, 어, 지금 살리셔봤자 별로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뭐요? 네. 왜요?
어, 그린팀이 지금 수비를 다 했기 때문에 폭파되는 거는 레드팀밖에 없거든요.
네. 그쵸. 우리는 레드팀 수비를 빨리 찾아야지.
그니까 그 살리시겠어요?
네.
아니면 저쪽 하나를 폭파하시겠어요?
하, 고민되네.
저쪽은 이제 터질 일이 없어.
그러니까, 아, 고민되네, 이거. 아. 폭파시키죠. 하나 폭파시킬게요.
하나 폭파시키시겠어요?
어, 오케이. 우리가 빨리 수비를 찾아야지 뭐.
어, 오케이, 오케이.
방법 있나?
그러면은 그렇게 하죠.
네. 알겠어요?
네.
여보세요. 야, 우리 거 하나를 살릴지 저쪽 거 하나를 폭파시킬지 했거든?
응.
근데 내가 저쪽 거 하나를 폭파시키는 걸 선택을 했어. 근데 이게 나쁜 게 뭐냐면
어.
화가 나.
저쪽이 우리를 폭파시키면은 원래 우리가 수비할 수 있었던 걸 수비를 못할 수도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레드팀 수비를 찾아야 돼. 우리 근데 우리 빨리 가야지.
오케이.
냄주, 냄주 쳐, 냄주. 냄주 쳐, 냄주.
아, 내주시면
어. 빨리 다 냄주 쳐.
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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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이동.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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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앞에 있는 사람 죽여.
어디 어디.
어어어.
어, 야야.
갑옷을 안 입었다.
어, 나도 나도. 어, 어 나도 갑옷을 갑옷을 아, 갑옷을 갑옷을 안 입었다. 아, 아, 아 갑옷을 안 입었다.
여기 스, 여기 스폰이라 난장판.
갑옷을. 아, 아. 다 죽여.
아, 뭐야.
야, 야, 저기 빨리.
내가 태경 오빠 죽일 뻔했어.
어,
안 돼! 나 죽인다!
저거 죽여. 죽여 죽여.
도망가, 도망가.
크리스마스에 평화로울 거라는 편견은 버리, 버리십시오.
어차피
다 죽여요.
학살, 학살.
다 죽여요. 아이고. 야, 우리 거, 야, 지금 내가 내가 싸, 내가 싸우면서 어그로 끄는 동안 빨리 찾아.
응. 어, 우리 팀 공격권을 찾아야 되는 거지.
어. 아니, 우리 우리 팀 방어를 찾아야지.
방어를 찾아야지.
방어를 찾아야지, 방어를.
아니, 아니, 아니.
멍청아.
우리 팀 공격도 찾아가지고 거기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린팀 아이 폭파됐어. 대박.
대박이다.
우리 거 방어를 찾거나 아니면은 우리 남아있는 게 뭐야?
몰라.
저희 남아있는 것들, 남아있는 스펠링들
어차피 남아있는 거 공격 레버 위에 올려져 있을 거 아니야.
알려주세요. 왜냐면 그러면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공격이 어디 하나 있다. 그럼 거기 수비 진치고 있자. 그러면 되지 않아?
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러니까 우리 거 방어를 찾든지, 아니, 남아있는 우리 거 공격을 찾아서 거기 수비하고 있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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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돼, 그래야 돼.
어, 야, 그린팀 어차피 다 수비했잖아, 저거.
이제 어, 저기 수- 다 수, 수비됐고.
한 번 더 내렸나 보네? 와, 미치겠네, 이거. 아직 결과는 몰라. 그린팀 알 두 개, 씨아이에스티 남았대.
어, 나, 나 수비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나 하나 수비했어. 오, 나이스.
잘했어. 그린팀 알 두 개, 씨아이에스티 남았. 되게 많이 남았다, 저기.
나 하나, 나 하나 찾았어. 우리 팀 공격 레버.
아, 진짜? 뭔데? 남, 우리 남아있는 건지 저쪽이 먼저 한 건지 모르잖아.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아니, 근데 올려져 있으니까 무조건 남아있는 거지.
아, 그래?
아닌가?
모르겠어.
근데 우리, 아, 우리가 이걸 수비를 했을 수도 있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남아있는 걸 봐야 돼.
헷갈려.
레드팀 H를 수비, 이거 나 아까 한 거 같은데, 이거?
일단 여기 지키고 있어야겠다. 나. 오.
어, 있자.
이거 뭐 시간 제한 있어?
아니, 없어, 없어. 어, 이거 뭐야? 슈라다! 아! 슈라다! 슈라! 죽여, 죽여! 떨어뜨려, 떨어뜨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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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laughs> 지는 거 아니지? 지는 거 아니지?
아, 지는 것 같아. 아, 졌어, 졌어.
오, 와.
어, 우리가
그래도
아,
Y를 수비하거나 저쪽이 폭파하는 아. 어, 와, 야, 우리 Y. 그니까 레드팀 Y 공격이나 레드팀 Y 수비를 발견해야 돼.
Y?
그거에 따라 승패가 갈린대.
오케이.
빨리! 아, 지금 똑같은 거야, 점수가.
레드, 레드 Y?
우리 거, 자, 잘 들어. 레드팀 Y 공격을 발견해서 거기 진치고 수비를 하거나, 와, 많이 부서졌네.
어.
아니면 레드팀 Y 수비를 발견해야 돼. 알겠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어, 그니까 레드팀 Y 수비나 공격.
찾아야 된다.
아우, 불안하네, 이거.
레드팀 Y.
어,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레드팀 Y.
내가 어디서 나왔지?
어, 아, 어딨지? 아!
아니,
여기 옥상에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옥상 쪽 한번 봐볼까요?
다 돼요.
좋아, 좋아.
저거는 아까 폭파된 거야. 이미.
어,
지금 Y만 찾으면 된대.
오케이.
와, 이거 안 보이네? 아, 아, 아. 자, 너네만 믿는다.
여긴 N. 오케이. 에, Y, Y.
Y 발견했다고?
아유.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 깜짝이야.
빨리, 빨리 발견하자고, 발견하자고.
어.
어, 필요 없지.
제발.
와, 이거 불안하다, 진짜. 이거 뭘까? 딸 뭐 있나?
왜 Y가 없지?
후후.
요런데 막 숨어있나? 아니지. 근데 뭐 없지?
뭐야, 이거.
왜, 왜, 왜?
왜 N이.
조언 하나 해줄까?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후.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이 방에 들어온 걸 후회하며 이 순간을 즐겨봐. 후후.
어, 뭔 소리야, 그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운영자들 성격 이상해.
아, 이상한 데서 시간 팔지 마. <laughs>
뭐야 여기? 아, 아, 아.
문이 열려 있어도요, 상대가 못 보고 갔을 수도 있으니까.
아.
아, 이게 죽으면 지금까지 막
오, 나, 나 찾았어.
그린팀 팀
우리 팀 공격하는 거 찾았어.
와이와이?
근데 내려져 있는데? Y?
오, 여기, 여기구나.
와이와이?
우리 팀 Y 내려져 있는데?
야, 절대 누르지 마.
아, 태경 오빠가 여기 왔구나, 태경.
절대 누르지 마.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져 있을 수도 있고 올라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어디야, 어디야? 좌, 좌표 말해.
아, 그래?
거기, 야, 거기 지키고 있자. 아, 야, 남추야, 네가 거기로 가.
우리 나, 나, 우리 둘, 두 명이야 여기.
어, 아, 남추랑 같이 있어?
어.
거기 둘이 지키고 내가 우리 거 Y 수비를 찾으러 다닐게.